네, 안녕하세요. 저는 TNGT 온라인 상담사. 이름도 얘기해도 돼요? 이름 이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너무나도 많은 반응을 보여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요.
잠깐만요. <laughs> 지금 너무 그 선배 사과문 읽는 것 같아서 <laughs> 지금.
<laughs>
지금 힘드시죠?
많이 힘드네요 지금. 지금 뭐 머리가 너무 복잡한데 지금. 네.
질문할게요. 티지티알 구씨 팔공이 엔 투 실착장 모습이 궁금하다고 하시거든요.
네. 네. 이게 시그널이라고 티엔지티에서 나온 남녀 공용이 입을 수 있도록 나온 라인인데 현재 이게 실착장 느낌이고요. 이 옷의 특징은 여기 보면 원래 견장이 어깨에 이렇게 딱 나와야 되는데 일부러 이게 요즘 트렌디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맞췄는데 절대 불량이 아닙니다. 불량이냐고 자꾸 문의하시는데 불량 절대 아니에요. 그리고 탈착이 가능합니다. 이 정도?
줄 서서라도 사고 싶은 제품 추천해주세요.
줄 서서 단, 반드시 사야 되는 게 첫 번째는 그냥 기본 맨투맨이에요. 지금 현재 이렇게 색상이 다양한 색상의 티셔츠들이 많거든요. 이건 제가 굳이 안 입어봐도 됩니다. 무조건 오버핏이고 그냥 컬러가 좀 더 독특하기 때문에 맨날 까만색이나 회색 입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나을 거라 생각해서 지금 이거를 반드시 사야 돼요. 가격은 오만 구천 원. 그리고 할인 또 할 거니까 지금 바로 당장 사야 됩니다. 그리고 다음은 트렌치 칠공일 번. 이 트렌치는 완전한 오버핏 트렌치예요. 그리고 아까 처음에 봤던 이 견장을 정말 정통하게 이렇게 어깨에도 있고 이런 비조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또 기, 기, 기장도 길고 오버핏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트렌치라고 생각합니다.
작년에 나온 히말라야는 또 나오냐고 물어보시네요.
일단 작년에 히말라야 숏패딩이 약 두 컬러 합쳐서 삼천 장 넘게 팔았거든요. 웬만한 다른 브랜드들의 숏패딩 판매량보다 많은데, 그래서 요번에 그것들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핏은 작년이랑 거의 동일하고 원단만 조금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, 또 이거 가장 큰 특징은 경량입니다. 작년보다 훨씬 가벼워져가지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여기는 없는데 원래 이게 packable 가방이 있어요. 여기다 무조건 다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설계된 제품이고요.
얼마예요, 숏패딩?
숏패딩 이십일만 구천 원입니다. 지금 현재. 요거는 또 작년에 또, 또 한 천 장 이상 팔았던 롱패딩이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인데, 작년에는 이런 식으로 타이어 같은 모습이 있었다고 하면 이제 그런 걸 다 없애고 완전 오버핏으로 이렇게 만든 롱패딩이에요. 이 색, 색상은 요 색상과 네이비 색상이 있고, 지금 현재 박보검 씨가 입은 있으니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재작년에 롱패딩이 왔고 작년에 숏패딩이 왔으니 이제 우리가 다음은 중패딩이다. 중기장의 패딩을 만들었거든요. 요것 또한 현재 박보검 씨가 입은 거 보면 엄청 예쁜데 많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추천 제품이 너무 많은데 실제로 본인이 구매하신 아이템이
아, 저는 이 오버핏 트렌치 샀거든요.
음.
나머지 패딩은 안 사셨어요?
아, 아직 덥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안 샀어요. 좀 추워지면 살게요.
라고 하시네요.
아, 네. 엄청 후리스. 지금 아주 핫한 아이템인데 여성분 나와주세요.
어, 이거 살짝 파타고니아 느낌?
파, 파타고니아라니 티엔지티인데
이거 사이즈가 몇이에요?
백입니다. 백.
아,
오버핏?
구십오 도 나오나요?
네, 구십오 도 있고, 일단 요번 겨울에는 무조건 트렌드가 될 거고, 꿀색 무조건 장만해야 되는데 이제 유땡땡은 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티엔지티에서 사야 되는데, 특징은 완전한 오버핏이에요. 완전한 오버핏이고
제 신체 스펙 꼭 써주세요. 저 백육십구거든요.
이 정도?
마음에 들어요. 얼마예요?
아, 십육만 구천 원. 십육만 구천 원.
모델 디씨 되나요?
네? 아, 안 됩니다.
모델 디씨.
박보검 착장 초록색 니트 보여달라고 하시는데.
첫 번째는 이거예요. 이거는 지금 박보검님이 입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착장을 보시면 되는데, 두 번째는 이거는 온라인 전용 상품이고 이렇게 가운데 이런 사람 자수가 들어가 있는 니트고 지금 현재 판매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것도 아마 히트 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좀 가까이 찍어야 되는 게, 오래 입은 니트를 입으면 이런 식으로 부클이 일어나는데 필링이 일어나는 현상을 일부러 이렇게 유도를 해가지고 나온 제품이 좀 더 그래도 따뜻해 보이거나 하긴 할 거예요. 홈쇼핑 같은데. <laughs>
오버핏 인생 트렌치코트 살까 생각 중인데 네이비색이 좋을까요? 베이지가 좋을까요? 얼굴은 조금 까만 편이고요. 트렌치코트는 아직 없어요.
트렌치는 처음에 무조건 베이지가 사야 돼요. 왜냐면 아시다시피 트렌치의 기원은 버버리 뭐 이런 데인데, 거기서 처음 나온 트렌치가 가장 유행했던 게 바로 베이지색 트렌치거든요. 그래서 뭐 얼굴이 까맣고 밝고는 상관없이 트렌치는 먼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베이지 오버핏 트렌치를 사시면 될 것 같아요.
소심해서 단색, 미니멀리즘한 옷만 주로 입었는데 좀 더 시도적인 옷을 입고 싶어요. 피부가 많이 희고 양아치상이라고 하는데 세 보이지 않게 추천해주세요.
뭐 일단 양아치상은 좀 잘생긴 약간 편인 것 같은데, 이 청바지는 이런 식으로 절개가 들어있는 스타일인데 현재 TNGT 판매가 좋거든요. 그 다음에 티엔지티에서 이번 여름에 거의 없어서 못 파는 스타일이 있는데 셔트맨이라고, 그게 이제 겨울 버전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. 이 체크, 체크는 완전히 요번에 나온 트렌드한 그런 체크를 사용했고, 그래서 요거랑 이렇게 같이 매치하시면 너무 미니멀한 룩에서 좀 발랄해 보이는 룩.
질문은 끝났어요.
네.
하고 싶은 거 있어요?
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플러친구 친구 추가 많이 해주시고 문의해주시면 많은 혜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상담사를 찾아주신 많은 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.
고맙긴 한데 이제 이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진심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이상입니다.
귀여운 표정 한번 해주세요.
이제 진짜 안 할 거예요.